We wish you a Merry Christmas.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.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.
사세 친구들 안녕? 나 알지? 그래, 나 허기야. 흔들흔들 들썩들썩. <laughs> 우리 친구들 주주하고 재미있게 잘 보고 있지? 영어 시간에는 친구랑 장난치지 않기, 누워있지 않기, 노래와 율동 큰 소리로 따라하기. 하기랑 약속하자. 알았지? 메리 크리스마스! 오세 친구들 안녕? 나는 수다쟁이 터키야. 터키 터키. 우리 친구들의 도움으로 나는 이제 가족을 만날 수 있게 됐어. 고마워. 이번 크리스마스에는 가족들과 함께 정말 행복한 시간을 보낼 거야. <laughs> 우리 친구들도 모두 메리 크리스마스!
안녕 친구들. 나는 육 세 친구들의 웃음을 책임지는 퍼니야. 나도 이제 갈릭과 칠리처럼 어엿한 탐정이 되었다고. <laughs> 우리 친구들도 퍼니처럼 미래에 원하는 꿈을 꼭 이루길 바랄게. Merry Merry Christmas!
안녕 친구들. 나는 우주에서 온 칠 세 친구들의 슈퍼히어로 구디야. 좋은 소식이 하나 있어. 내가 그동안 착한 일을 많이 해서 에너지를 충전하고 고향별로 돌아갈 수 있게 됐다는 말씀. <laughs> 우리 친구들도 모두 착하게 자라고 훌륭한 사람이 되어 나중에 나 구디랑 꼭 다시 만나자. 모두 안녕. 해피 크리스마스.
우리 친구들 즐겁고 신나는 크리스마스 보내고 내년에도 꼭 주주티비와 함께하는 거야.
Goodbye!
굿바이.